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수원제일청년부 Passion Week 첫 번째 주제는 십자가와 탄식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문제 없는 사람은 없다고 합니다. 외로움의 문제로 씨름하는 사람들 생각보다 참 많고요. 또 무언가를 의지하지 않고서는 버틸 수 없어서 중독에 빠져버린 사람들 참 많습니다. 사소한 것에도 두려워하고 불안해하는 사람들, 또 인간관계의 문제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겪는 사람들, 정서적인 문제로 우울감과 또 공황장애를 앓는 사람들, 돈의 문제, 건강의 문제, 기타 등등 수도 없이 많은 문제들이 우리 인생 가운데 암초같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힘으로 열심히 노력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도 있지만, 그러나 인생을 살다 보면 처절하게 무력감을 느끼고 도저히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을 것 같은 문제를 맞닥뜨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을 가리켜서 절망이라고 하는데요. 영어로 하면 hopelessness, 희망이 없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야, 망했어. 더 이상 희망이 없어. 왜? 내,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봤지만 이건 도저히 풀 수 없는 문제야. 이 막다른 골목길, 이 낭떠러지까지 갔을 때에 사람은 비로소 그때가 돼서야 절대자인 하나님을 향해 눈을 든다라고 합니다. 저는 바라기는 우리 수원제일 청년부가 여기까지 가서 하나님을 찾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낭떠러지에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 같은, 내 힘으로는 더 이상 풀 수 없다라고 항복하는 선언과 동시에 하나님을 찾는 탄식이 나올 때가 혹시 여러분을 찾아온다면, 그때 hopeless의 탄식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얘야, 너가 진짜 나를 만나려고 한다면 다른 곳에 기웃거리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오렴이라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성경에 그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지푸라기를 잡는 심정으로 십자가 앞에 나아갔을 때 우리는 당혹스럽게도 십자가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탄식 소리에 압도되고 맙니다.
십자가에서 내쉬는 하나님 아버지의 탄식 소리는 다름 아닌 얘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싶은데, 내가 너와 함께하면 아무것도 문제될 것이 없는데 너가 나를 싫어하는구나. 너가 나를 가까이 하기를 싫어하는구나. 내가 너의 삶에 들어가는 것을 너가 거부하는구나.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탄식 소리 앞에 서게 됩니다. 아주 당혹스러울 만큼 뼈저리게 hopeless로 느끼게 했던 그 바로 그 문제, 그것이 어떤 문제이건 간에 그 문제가 진짜 문제가 아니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십자가 앞에서는 godlessness, 하나님 없이 품었던 나의 생각, 하나님 없이 품었던 나의 마음, 하나님 없이 말했던 말, 하나님 없이 했던 수많은 나의 선택들, 하나님 없이 행했던 나의 인간관계들, 하나님 없이 행했던 나의 모든 행동들이 이 hopeless를 만들어내고 여기까지 나를 이끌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진짜 문제는 godless, 하나님이 내 인생에 들어올 수 없게끔 막아세웠던 그 불신앙이었다라는 사실을 십자가는 우리에게 깨닫게 해줍니다. 십자가를 중심으로 두려면 탄식의 이유부터 바꿔야 합니다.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고 나 중심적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이 hopeless의 탄식에 맴돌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 원망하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해소해주면 그때뿐인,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그때뿐이지 변화되는 것은 없고 또 다른 문제가 찾아오면 또 hopeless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를 중심으로 전환을 이룬 사람들은 godless에 탄식하게 되고 내 안에 내 생각과 내 마음과 말과 선택과 행동과 모든 관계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다스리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이끌 수 있도록 바꿔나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문제가 와도, 어떤 고난이 닥쳐와도 더 이상 hopeless가 아니라 호프로 바뀌게 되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정리할게요. 십자가 앞에서 탄식의 이유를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없이 했던 생각과 마음과 말과 선택과 행동들이 내 삶에 하나님이 일하실 수 없도록 만들었음에 탄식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 비로소 나는 내 삶에 구원자가 필요합니다. I need you, Christ. 그 고백이 내 안에 저 중심에서부터 터져 나올 때, 그 탄식이 터져 나올 때 비로소 십자가가 나의 이야기로 다가오게 되고 내 삶의 중심축이 십자가로 이동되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탄식의 전환부터가 시작입니다. 탄식이 바뀌고 godless가 with God으로 바뀌게 될 때 hopeless, 소망 없던 삶이 hopeful, 소망 가득한 삶으로 변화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다 문제 다 있으시죠? 아마 말 못한 문제들도 있을 것이고 제가 알고 있는 문제들도 있을 것이고 여러 가지 문제에 둘러싸여서 있을 텐데 또 우리가 인생을 앞으로 살아가다 보면 더 큰 문제들도 만나게 될 텐데 hopeless의 탄식을 잠시 멈추시고 십자가 앞에서 진짜 탄식해야 할 godless의 탄식을 토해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부터 이번 한 주간 여러분은 십자가가 여러분의 십자가로 와닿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걷고 있네 높은 언덕 아무 말 없이 걷고 있네 거친 그 길 아무도 없이 걷고 있네 높은 언덕 아무 말 없이 걷고 있네. 거친 그 길 아무도 없이 지친 발걸음 흐르는 눈물 온 땅을 적시네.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어린 양 다시 사셨네. 크고 놀라운 그 사랑 걷고 있네 높은 언덕 아무 말 없이 걷고 있네. 거친 그 길 아무도 없이 지친 발걸음 흐르는 눈물 온 땅을 적시네. 고통당했네 피 흘리신 주 헤아릴 수 없는 그 사랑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어린 양 다시 사셨네. 크고 놀라운 그 사랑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어린 양 다시 사셨네.
크고 놀라운 그 사랑. 다 이루셨네, 다 이루셨네, 죄인 된 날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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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어린 양 다시 사셨네, 크고 놀라운 그 사랑. 십자가 내 죄 사했네, 날 대신하신 한없는 사랑. 어린 양 다시 사셨네, 크고 놀라운 그 사랑.